자, 이 수직선 상에서 내분점, 외분점, 중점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어, 이랑 팔이네요. 이랑 팔이니까 얘는 이 대 일 이렇게 됩니까? 이 대 일. 그러면 공식을 적용하면은 이 플러스 일분의 이 곱하기 얼마입니까? 이 곱하기 예, 크로스로 어, 팔이랑 이랑 이렇게 곱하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곱하기 팔 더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, 요 좌표랑 곱해야 되죠. 요 점이랑 곱하면 이렇게 됩니까? 그러면은 삼분의 이, 팔, 이, 십육, 십팔 해서 육 되네요. 요 좌표가 요 점이 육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되겠죠? 그 다음에 자, 이 대 일로 외분한다. 외분한다. 외분하면은 지금 이랑 팔이라는 점이 있는데 이 대 일로 외, 외분해야 되니까 이 바깥으로 이렇게 이, 요 거리가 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네요. 그러면은 요 전체 이에서 팔까지 거리가 육이니까 여기서 육만큼 더 가면은 요 점이 되겠다, 맞죠? 그래야지 이 대 일로 외분하는 거니까. 그러면은 얼마입니까? 십사라는 점이 Q의 좌표가 되겠네요. 맞습니까? 그럼 한번 확인해 보죠. 자, 이 대 일로 외분이니까 이 빼기 일이고 이랑 크로스로 뭐랑 곱합니까? 이랑 그렇죠. 요 팔이랑 곱해야 되죠. 팔이랑 곱해야 되고 빼기 일 곱하기 누굽니까? 일은 그렇죠. 요렇게 해서 이랑 곱해야 되는 거죠. 맞아요? 음. 그러면은 일분의 십육 빼기 이니까 십사입니까? 그래서 Q의 좌표가 십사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중점의 좌표는 뭐라 그랬습니까? 중점의 좌표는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라 그랬다, 맞죠? 그래서 일 대 일분의 일분의 어, 이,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팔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이분의 십이고 오가 됩니까? 뭐 그렇게 되는데 공식이 이거였죠. 이분의 엑스원 더하기 엑스투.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이분의 엑스원, 엑스투가 이랑 팔이니까 뭐 오다 이렇게 금방 확인할 수 있네요. 되겠죠?